자, 오늘 제목이 참된 경건. 예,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경건이라 그러면 뭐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만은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면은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가까이 못 가거든요. 그러면은 죄를 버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내가 가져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져요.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나를 절제시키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내 입술의 말을 조심하고 내가 평소에 뭐 마음대로 행하던 것을 말씀대로 하려고 애쓰는 이런 모습들, 그것이 경건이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경건의 이십이 절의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많이 듣고 행하지를 않는, 그럴 경우에는 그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게 돼요. 나 하나님 잘 믿는다. 나 하나님 열심히 믿는다. 잘은 못 믿어. 나 최선을 다한다. 그래도 잘 믿어야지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듣고 행하지를 않으면은 그것은 잘 믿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듯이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 야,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좀 일 좀 해라. 예. 말은 잘했는데 안 가버렸어요. 근데 아, 아버지 오늘 꼭 약속 있는 날 이런 날 그런다고 나 약속해서 못 가요 해놓고는 마음이 찔려가 갔어요. 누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그러잖아요. 듣고 행하는 자예요. 듣고 행하는 자. 로마서 이 장에 보면은, 우리 로마서 이 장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 의인이고 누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인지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십시다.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자, 율법은 행해야 의인이고 복음은 듣기만 하면 의인이에요. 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는데 들었어. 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근데 안 믿었어. 그럼 의인이에요? 듣고 행하는 자가 의인이에요. 성경에 큰 원리가 하나 있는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하와에게 먹지, 아니, 하와가 아니라 아담에게 먹지 말라 그랬죠. 왜 먹지 말라 그랬어요? 먹으면 죽으니까. 그럼 하나님 마음은 먹고 죽으란 말이에요. 먹지 말고 살아라 말이에요. 하나님 마음은 먹지 말고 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하와에게 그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할 힘이 없을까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 하와를 못 이겨요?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싹 다 없애버릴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지만은 하와에게 너 그거 따먹지 마라. 내가 원하는 거는 따먹지 말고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 잘 들어서 사는 길, 그걸 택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하와가 그걸 따먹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그러면은 사람이 먹을 수 없어요.
자, 하나님께서 죄 짓지 말라 그랬으면 사람이 죄 지을 수 없어요? 죄 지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laughs> 죄인이 되어 있지. 하나님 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 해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와가 따먹고 남편에게 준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실 수 있고 모든 것을 충분히 벌할 수도 있고 없이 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네가 먹지 마라, 그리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무리 간절해도 사람은 그것을 범할 수도 있어요. 그것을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자유의지라 그렇게 말하죠. 사람은 하나님 원하심을 듣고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어요. 주권은 하나님께 있지만은 그것을 할 건지 말 건지는 선택은 사람에게 주셨어요. 그러면은 하나님 심판의 원리는 뭐냐 하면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게 심판의 원리예요. 자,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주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은 하면 안 되고 하나님 허락하시면 해야 된다면은 심판은 행한 대로 할 게 없어요. 왜? 하나님 다 하셔버렸으니까. 그렇잖아요. 모든 게 하나님 다 예정하셔버렸다면은 행한 대로 심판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하셔버렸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있는 큰 원리, 하나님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주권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이유는 주권 중에 하나님 선택할 수 있는 권리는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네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면 좋겠다. 그러나 억지로 하는 건 싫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면 좋겠다. 그래서 선택권을 사람에게 주었기 때문에 행한 대로 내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면 구원받고 거역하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성경에 있는 이런 큰 원리 안에서 볼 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면서 경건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는 자다. 순종하는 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듣고 자기를 속이면서 나는 잘 믿는다, 나는 그래도 믿는다 하면서 말씀을 자꾸 버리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그가 경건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듣고 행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십육 절에 보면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자, 경건하다 생각하면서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면은 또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볼게요. 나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다 그랬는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를 속인다. 자, 경건하다 그러는데 자기 속이는 게 어떤 걸까요? 자기를 속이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려고 애를 쓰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고 애를 쓰면은 성경이 말하는 대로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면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한 것처럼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하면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길로 이끌어가요. 혀를 길들일 자가 없다. 짐승들은 길들여도 혀는 길들일 자가 없다. 혀는 키와 같아서 온몸을 불사르게 한다. 그러면서 듣기는 속히 하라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한 게 성경 말씀이라면은 그건 성령의 감동에 기록한 거예요. 그런데 경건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면은 반드시 성령이 오는 것은 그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같이 와요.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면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그래서 혀를 재갈 물리는 일을 내가 해야지 안 해도 성령이 역사하면 그 일을 우리에게 감동하셔요.
그런데 감동하시는데 그거를 하지 않는 거, 성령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살으라고 감동 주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그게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내 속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그렇게 사는 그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말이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가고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그 사람의 노력은 헛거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의인이지, 듣고 행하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감동 따르지 않고 행하는 것은 헛거다 이 말이에요. 경건도 또는 이 의도 다 헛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많이 아는 거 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함으로 나를 하나님 말씀대로 자꾸 나를 만들어가는 거, 그게 경건입니다. 내가 중심이 돼가 하나님 말씀 이것저것 다 가져와가지고 내게 복되는 거 가져오고 복 안 되는 거 내버리고, 이게 경건이 아니고, 그런 말씀과 사는 게 아니고, 경건은 내게 좋든지 싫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이 일러주는 대로 나를 고쳐가고 나를 다듬어가는 거, 말씀대로 나를 만들어가는 거, 그게 경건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경건이 헛되지 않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러나 듣고 잊어버리고 자기를 속이는 경건은 헛것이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은 어떤 것이냐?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 그게 어떤 거냐? 진짜 하나님 보실 때, 야, 정말 믿음대로 살려고 애쓰는구나. 그 경건은 어떤 것이냐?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 통하여 말씀하셨죠. 이웃을 사랑하는 거는요, 힘들어요. 사랑받는 거는 쉬워요. 왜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 왜 당신은 사람을 그렇게 차별하느냐? 그러면서 내가 사랑을 받는 거는 쉬워요. 그런데 사랑하는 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사랑받는 거는 내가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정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지만 사랑하는 거는 내가 손해보아야 되고 때로는 내가 욕먹어야 되고 여러 가지 손해되는 게 많은 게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본다. 자기를 지킬 만한 힘이 없는 약한 자, 소외된 자. 그래서 늘 그들은 어딘가로부터 피해를 입는 그들에게 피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도와주고 그들을 살펴주려고 하면은 힘들고 손해보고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자를 지켜주고 도와주고 구제하는 이런 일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제를 꾸어주는 거다. 하나님 앞에 이 표현을 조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있어서 하나님께 꾸어드리겠어요? 하나님께 빌려드릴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약한 자, 힘든 자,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들 또는 그 외에라도 여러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고 도우는 게 우리가 하나님께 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 빚졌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은 어떤 거냐 하면은 힘들고 어려운 자에게 이웃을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한 그 사랑을 가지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참 경건이다. 참 믿는 모습이다. 그리고 사람 사랑하고 사람을 위하는 거기에 반드시 지켜져야 될 것이 또 뭐냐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남을 사랑하고 남을 도우고 팔아, 내게 있는 거 다 팔아 도와주는 건 하는데 내가 나를 지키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내가 죄에서부터 나를 지켜가고 세상의 악으로 흘러가는 그 세상에서부터 나를 지켜가는 것. 하나님 말씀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지키고 죄악으로 빠져들지 않기 위해서 나를 말씀대로 만들고 고쳐가는 게 바로 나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때로는 말씀에 따라서 나를 끊어내고 내 욕심에 버릴 것 버리고 내 습관에 고칠 것 고치고, 그게 나를 고쳐가는 것, 나를 지켜가는 것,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 사람은요, 아무리 잘 믿어도 편하고 싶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사람은요, 내가 애를 쓰고 내가 노력을 해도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으로 우리를 거두어 주지 않을 때는 아무리 애를 써도 세상에 편안한 게 편하고 세상에 즐거운 게 즐거워요. 아무리 잘 믿으려고 애를 써도요, 성경 읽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유튜브 보고 깔깔거리는 게 더 편해요. 그게 더 즐거워요. 그렇지만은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지켜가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붙드심이 함께할 때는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더 좋아요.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기까지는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야 돼요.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믿음을 화합하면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예수 믿는 게 재미도 있고 편하고 그렇게 되는데, 억지로 끌려가듯이 마음은 속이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지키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면 평생 믿어도 도대체 예수 믿는 맛이 뭔지, 하나님 섬기는 이 능력이, 그 경건의 능력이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나를 고쳐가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시는 그때, 아, 이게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의 맛이구나. 이게 한번 비침을 받고 그 맛을 보고 그렇게 말한, 아, 이게 예수 믿는 맛이구나. 그게 바로 그 맛을 본 사람은 또 그 맛을 보기 위해서 자기를 절제하고 다듬어가고, 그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그 사랑의 품 속에 진짜 하늘의 평안과 행복을 우리가 경험하고 맛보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 그리고 나를 지켜서 말씀을 따라가고 성령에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